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2026 결국은 부동산. 카테고리 부동산 투자. 저자 올라잇 칼럼니스트 16인. 출판일 2025년 12월 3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26년 부동산은 공급은 줄고 유동성은 풀린다. 책 소개. 전례 없는 부동산 대책 속 격변하는 부동산 시장은 어디로 향할까? 16인의 멘토가 알려주는 부동산 인사이트. 금리 세금 정책의 삼중고에도 부동산 시장은 멈추지 않는다. 그러나 주체는 달라졌다. 집을 사던 세대가 떠나고 집을 움직이는 세대가 등장했다. 70세에도 투자하고 60대에도 일하는 베이비부머 세대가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며 그들의 이사 한 번, 증여 한 번이 가격을 바꾸고 있다. 2026 결국은 부동산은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한국 부동산의 구조적 변화를 추적하고 불확실한 시장에서 방향을 잃지 않는 전략을 제시한다. 2025년 하반기 이후 시장은 회복의 신호와 규제 강화가 교차하는 복합 국면이다. 금리는 내리지만 공급은 급감하고 정책은 강화되지만 자본은 다시 부동산으로 움직인다. 최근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늘고 수도권 전세가가 반등세를 보이는 가운데 지방은 미분양이 누적되고 있다. 전국이 오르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세대가 선택한 지역만 오르는 시장으로 전환되고 있다. 2026 결국은 부동산은 각 분야를 대표하는 부동산 전문가 16명이 참여해 세대 정책 자본을 입체적으로 분석했다. 예측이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구조를 읽고 기회를 포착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든든한 나침반이 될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올라잇 칼럼니스트 16인. 빠숑 김학렬 스마트튜브 부동산조사연구소 소장. 김재경 투미부동산 컨설팅 소장. 트루카피 유수홍 도서출판 트루 대표. 월천대사 이주현주 월천재테크 대표. 훨월 박성애 플랩자산연구소 대표. 열정노즈 정숙희 주 내꿈사 대표. 풀대표 박상용주 비긴플레이스 대표. 달천 정민우 바른자산주 대표이사. 진화이스 장미진 진화이스 아카데미 대표. 풀팩 강현옥주 풀팩 대표. 앨리스허 허미숙 행툰의 대표. 제네시스박 박민수주 더스마트컴퍼니 대표. 토미 김서준 도시로재생연구소 소장. 고미연 글로벌 프론티어 에셋 대표. 뉴리치 이지영 주 리치그룹 대표. 내일의 행복 나보라 고시원 창업 강사. 책에서 얻은 내용. 세대가 바뀌고 정책이 흔들리고 자본이 이동한다. 2026년 부동산 투자의 기회를 읽어라. 책은 총 4파트로 구성되어 있다. 16인의 대표 부동산 전문가들이 2026년 이후 시장을 예측하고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흐름을 짚는다. 파트 1은 2026년 시장을 움직이는 구조적 변화를 다룬다. 빠숑 김학렬은 100만 명 세대의 은퇴와 30만 명 세대의 등장이라는 인구 전환을 통해 은퇴 세대의 이동과 증여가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힘이 된다고 설명한다. 투미부동산 컨설팅 김재경은 이재명 정부의 6.27, 9.7, 10.15 대책을 분석하며 넓게 강하게 작동하는 규제가 시장 심리를 어떻게 재편하는지 짚는다.
트루카피 유수홍은 규제 강화에도 글로벌 유동성이 완화되는 흐름을 살피며 금리 사이클이 다시 자산 시장으로 자본을 끌어들이는 구조를 제시한다. 월천대사 이주연은 서울 부촌의 재편과 신축 메가 단지의 영향력을 통해 서울이 슈퍼 사이클에 들어섰다고 진단한다. 파트 2는 서울 수도권 광역시 경매 시장의 흐름을 통해 지역별 격차를 읽어낸다. 훨월 박성혜는 서울의 양극화를 분석하며 한강벨트 역세권 학군 등 핵심 입지가 미래 가치의 중심축이 될 것이라 전망한다. 열정로즈 정숙희는 수도권 청약시장을 데이터로 해석하며 공급 부족 속에서도 수도권 쏠림이 심화될 것이라고 진단한다. 풀대표 박상용은 부산, 울산 등 일부 광역시는 회복세가 나타나는 반면 대구, 광주는 침체가 길어지는 등 지역별 흐름이 뚜렷하게 달라진다고 설명한다. 달천 정민우는 규제 환경 속에서 경매 시장이 실거주 의무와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을 우회할 수 있는 현실적 대안임을 제시한다. 파트 3은 규제와 변동성 속에서 자산을 지키고 키우는 실전 전략을 제시한다. 진화이스 장미진은 실거주 매수가 어려운 시장에서 재개발 구역을 활용해 미래 신축을 확보하는 전략을 소개한다. 풀팩 강현옥은 강화된 대출 규제 속에서도 1, 2, 3금융권을 조합해 대출력을 자산 성장의 도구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앨리스허 허미숙은 똘똘한 한 채 중심의 장기 보유 전략을 강조하며 지역별 미래 대장을 고르는 기준을 제시한다. 제네시스박 박민수는 2026년 달라지는 세제 구조를 설명하며 매도 보유 갈아타기 전략의 핵심 체크포인트를 짚는다. 파트 4는 제도 변화 글로벌 자본 자산 전략 창업 모델까지 폭넓은 기회를 탐색한다. 토미 김서준은 위반 건축물 규제 완화와 노후주택 제도 개편이 도심 소형주택 시장에 열어줄 새로운 가능성을 설명한다. 글로벌 프론티어 에셋 고미연은 글로벌 자본 흐름을 분석해 해외 투자 트렌드가 한국 시장에 주는 신호를 읽는다. 뉴리치 이지영은 슈퍼리치의 OA ALIGN 포트폴리오를 통해 수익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자산 배분의 원칙을 설명한다. 내일의 행복 나보라는 고시원 소형 주거시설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적은 자본으로도 가능한 현금흐름 중심 임대 모델의 실전 가능성을 보여준다. 결국은 부동산 시리즈는 부동산을 단기 시세가 아니라 구조 세대 정책의 흐름으로 해석하는 관점을 제시해온 전망서다. 시장의 공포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 흐름을 읽기 위해 무엇을 봐야 하는지, 인구 변화, 정책 기조, 수급 구조, 자본 이동 같은 시장 근본을 중심에 놓는다. 매년 달라지는 변수보다 변하지 않는 구조를 분석하며 부동산 시장을 꿰뚫는 인사이트를 제안한다. 전례 없는 부동산 대책으로 혼란스러운 2026년 부동산 시장에서 독자가 길을 잃지 않도록 도울 것이다. 베이비부머 세대는 한국 사회가 맞이한 가장 큰 손님이다. 그들은 단순히 한 세대가 아니라 한 국가의 구조를 새로 짜는 인구적 사건이다. 이제 그들의 선택이 도시의 지도, 산업의 방향, 부동산의 가치를 바꾼다. 그들이 어디로 이동하느냐에 따라 어떤 지역은 재생의 기회를 얻고 어떤 지역은 침체의 길로 들어선다.
그들은 한국 사회의 마지막 대규모 세대이며 그 이후로는 이만큼의 세대가 다시 등장하지 않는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장기 상승 추세, 이른바 슈퍼사이클 국면에 진입했다. 강남 국민평형 84 아파트가 단기간에 5억 10억 원 이상 급등하며 70억 60억 원대 거래를 기록한 것은 시장의 회복 탄력성과 상승 잠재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 이러한 현상의 배경에는 만성적 공급 부족, 지속적 인플레이션, 전세 시장의 구조적 변화 그리고 부동산 PF 사태로 인한 건설업계 위축 등 복합적 요인이 작용하고 있다. 이 7개 키워드는 각각 독립된 흐름 같지만 사실은 서로를 비추며 유기적으로 연결된다. 리리버는 클러스터와 겹치고 한강변 클러스터는 강남 강북을 아우르는 시장의 최상위 구조를 만든다. 풍선 효과는 규제의 차이를 타고 이동하지만 그 경로는 GTX와 같은 모빌리티 축과 맞닿아 있다. 리빌드 서울은 상품성을 새롭게 정의하며 듀얼 수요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구조적 변화를 이끈다. 렌트노믹스는 이 모든 변화를 현금 흐름의 논리로 묶어내며 투자와 실거주의 기준을 동시에 바꾼다. 새 정부 들어 통화량 증가에 따른 인플레이션 심화는 필연적이며 특히 타 국가 대비 원화 가치 하락폭이 커졌다. 이런 시기에 원할 때 7에서 10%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사람과 예금, 적금으로 3에서 4%에 만족해야 하는 사람의 차이는 크다. 현재 정부의 고강도 아파트 규제에서 자유로운 비주택 경매 투자에 주목하라. 성공적인 투자의 첫걸음은 변화를 감지하고 투자 대상을 비교하고 당장 할 수 있는 나만의 투자법을 찾는 데서 시작한다. 예컨대 연봉 1억 1천만 원인 배우자가 연봉만큼 신용대출을 내서 주택 구매에 보탤 수 있다는 뜻이다. 물론 규제 지역에서 신용대출을 활용할 경우 고액 신용대출 규제는 주의해야 한다. 1억 원 이상의 신용대출을 받아 해당 자금으로 1년 내 규제 지역에 집을 사면 신용대출이 회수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경우 어차피 신용대출을 1억 원 이상 사용한 차주 명의로는 주택을 구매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다. 이것이 대출력이다. 과연 그들은 어떤 원칙으로 자산을 배치하고 어느 지역을 선택하며 어떤 타이밍에 투자를 결정하는 것일까? 이는 단순히 그들의 매수 물건이나 방식을 모방하자는 것이 아니다. 슈퍼리치의 부의 트렌드를 읽는 것은 자산을 지키고 미래의 잠재적 이익이 발생할 곳을 선점하기 위한 전략적 방어의 핵심이다. 슈퍼리치의 투자 설계 원칙을 알아내는 것은 시장을 앞서 나가는 것이며 그 원칙을 파악하고 반복해간다면 당신도 슈퍼리치의 길로 가까이 갈 확률이 높아진다는 뜻이다. 성공은 반드시 단서를 남긴다. 2025년은 한국 부동산 시장의 마지막 분기점이었다. 금리, 정책, 세금이라는 삼중고 속에서도 시장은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그 흐름의 주체가 달라졌다. 집을 사던 세대가 떠나고 집을 움직이는 세대가 등장했다.
은퇴 세대의 부동산 그리고 그들의 선택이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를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것이다. 이 책 2026 결국은 부동산은 바로 그 거대한 세대 전환의 현장을 해부한 기록이다. 16인의 대표 전문가들이 각자의 시선으로 2026년 이후의 부동산 시장을 진단하고 대응 전략을 제시한다. 누군가는 인구를, 누군가는 정책을, 또 누군가는 시장의 심리를 이야기한다. 그러나 결론은 하나다. 결국은 부동산이다. 부동산은 정권의 정책을 가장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시장이다. 한 번에 강하게, 넓게 이재명 정부 부동산 정책의 핵심 키워드다. 단순한 규제 비판을 넘어 풍선 효과를 막기 위한 전면 규제 시대의 구조를 분석할 필요가 있다. 시장과 정부의 밀당이 만든 2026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움직여야 하는가? 그러나 부동산은 결국 사람과 돈의 움직임이다. 정책과 함께 구조를 읽을 때 시장은 예측 가능해진다. 부동산은 더 이상 꿈의 산업이 아니다. 그러나 여전히 삶의 중심이다. 세대의 흐름을 읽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인간적인 전략이라는 것이다. 이 책의 16인은 서로 다른 배경을 가졌지만 모두 하나의 질문으로 모였다. 누가 시장을 움직이는가? 그 답은 금리도 정부도 아니다. 바로 사람, 특히 세대다. 퇴직금으로 오피스텔을 사는 60대, 신혼부부 대신 부모 집에 머무는 30대, 그리고 은퇴를 준비하며 자녀에게 증여를 고민하는 70대, 이들의 행동이 시장을, 도시를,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제지도를 다시 그리고 있다. 2026 결국은 부동산은 단순한 시장 예측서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 사회의 세대 변화, 자산 이동, 정책 구조, 도시 진화가 교차하는 부동산 입문서이자 통찰의 지도다. 누군가의 퇴장은 또 다른 누군가의 시작이다. 그 거대한 순환의 한가운데서 우리는 묻는다. 결국 당신은 어디에 서 있을 것인가? 16인의 시선이 만든 단 한 권의 미래 지도 2026 결국은 부동산. 부동산은 멈추지 않는다. 다만 그 방향을 바꿀 뿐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